올 연말 은행에서 돈 빌리기 진짜 하늘의 별 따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지점당 대출 한도가 월 10억 원으로 줄어드는 곳까지 생겼다는데요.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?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생활 속 경제 변화가 보입니다. 지금 은행들이 가계대출 총량을 조이면서 대출 문턱이 역대급으로 높아지고 있습니다. 우리은행은 11월부터 지점당 주택담보대출과 전세자금대출을 합쳐 월 10억 원까지만 취급합니다. 대출 두 건만 나가도 끝입니다. 신한은행, 하나은행, 농협은행도 대출 모집인을 통한 신규 대출 접수를 줄줄이 중단했습니다. 이 말은 곧 은행의 대출 여력이 거의 바닥에 다다랐다는 뜻이죠. 이유는 대출이 너무 빠르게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. 10월 들어 5대 은행의 가계대출 잔액이 한 달 새 1조 5천억 원 이상 늘었고, 특히 신용대출은 8,700억 원 폭증했습니다. 집계약금, 투자금 등으로 자금이 몰리면서 은행 자금줄이 빠르게 마르고 있습니다. 문제는 앞으로입니다. 금융당국이 내년 1월부터 주담대 위험가중치를 올리기로 하면서 은행들은 더 많은 자본을 쌓아야 합니다. 결국 대출 심사 기준은 더 깐깐하게, 승인 문턱은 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이제는 이자보다 승인이 더 어려운 시대. 연말에 대출 계획 있으신 분들, 이번 달 진짜 막차일지도 모릅니다.